로봇 청소기의 혁신을 경험해보고 싶으신가요? 삼성전자 BESPOKE 스팀 9600 로봇청소기 VR7MD96516G는 청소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합니다. 이 제품은 강력한 흡입력과 스마트한 경로인식 기능으로 집안 구석구석을 깨끗하게 청소합니다. 특히 100도의 스팀 물걸레 기능은 찌든 때와 기름때까지 말끔히 제거해주며 물걸레 세척과 건조 기능으로 위생적인 사용이 가능합니다. 소음이 적어 일상생활에 방해가 되지 않으며 넉넉한 먼지통과 물통 용량으로 자주 비울 필요가 없습니다. 삼성의 친절한 설치 서비스와 사용법 안내는 처음 사용하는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됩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만족하며 추천하는 이 제품으로 청소의 스트레스에서 해방되어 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